인스타그램 장, 윤 인사이트 황유정 기자 샤이니 멤버 종현 27과 평소 절친한 사이로 알려졌던 디어 클라우드 나인이 종현의 유서를 전했다. 19일 오전 나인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얼마 전부터 종현이는 어둡고 깊은 내면의 이야기들을 하곤 했다며 말문을 열었다. 나인은 종현이 매일같이 많이 힘들었던 것 같다며 불안한 생각이 들어 가족들에게도 알리고 그의 마음을 잡도록 했었는데 결국 맞지 못했다고 비통한 마음을 드러냈다. 이어 종현이 본인이 세상에서 사라지면 이 글을 꼭 직접 올려달라고 부탁을 했다며 가족과 상의 끝에 그의 유언에 따라 유서를 올린다고 종현의 마지막 메시지를 공개했다. 연합뉴스 디어 클라우드나인은 과거 종현이 진행했던 라디오 MBC 유푸른 밤 종현입니다의 고정 패널로 출연하며 오랜 시간 종현과 우정을 쌓아온 사이다. 한편 서울 강남경찰서에 따르면 종현은 전날인 18일 청담동 레지던스에서 심정지 상태로 쓰러진 채 발견됐다. 발견 당시 종현은 심정지 상태였고 119 구조대가 곧바로 건대병원에 종현을 후송했지만 결국 숨지고 말았다. 다음은 샤이니 종현이 디어 클라우드 나인에게 부탁해 남긴 마지막 유서 전문이다. 연합뉴스난 속에서부터 고장났다. 천천히 날 갉아먹던 우울은 결국 날 집어삼켰고 난 그걸 이길 수 없었다. 나는 날 미워했다. 끊기는 기억을 붙들고 아무리 정신 차리라 고 소리쳐봐도 답은 없었다. 막히는 숨을 튀어 어쩔 수 없다면 차라리 멈추는 게 나아. 날 책임질 수 있는 건 누구인지 물었다. 너뿐이야. 난 오롯이 혼자였다. 끝낸다는 말은 쉽다. 끝내기는 어렵다. 그 어려움에 여지껏 살았다. 도망치고 싶은 거라 했다. 맞아. 난 도망치고 싶었어. 나에게서, 너에게서. 거기 누구냐고 물었다. 나, 라고 했다. 또 나라고 했다. 그리고 또 나라고 했다. 왜 자꾸만 기억을 잃냐 했다. 성격 탓이란다. 그렇군요. 결국엔 다 내 탓이군요. 눈치채주길 바랬지만 아무도 몰랐다. 날 만난 적 없으니 내가 있는지도 모르는 게 당연해. 왜 사느냐 물었다. 그냥. 다들 그냥 산단. 다. 왜 죽으냐 물으면 지쳤다 하겠다. 시달리고 고민했다. 지겨운 통증들을 환희로 바꾸는 법은 배운 적도 없다. 통증은 통증일 뿐이다. 그러지 말라고 날 다그쳤다. 왜요? 난 왜 내 마음대로 끝도 못 맺게 해요? 왜 아픈지를 찾으라 했다. 너무 잘 알고 있다. 난 나 때문에 아프다. 전부 다 내 탓이고 내가 못나서야. 선생님 이 말이 듣고 싶었나요? 아니요.
난 잘못한 게 없어요. 조근한 목소리로 내 성격을 탓할 때 의사 참 쉽다 생각했다. 왜 이렇게까지 아픈지 신기한 노릇이다. 나보다 힘든 사람들도 잘만 살던데. 나보다 약한 사람들도 잘만 살던데. 아닌가 보다. 살아있는 사람 중에 나보다 힘든 사람은 없고 나보다 약한 사람은 없다. 그래도 살으라고 했다. 왜 그래야 하는지 수백 번 물어봐도 날 위해서는 아니다. 널 위해서다. 날 위하고 싶었다. 제발 모르는 소리 좀 하지 말아요. 왜 힘든 지를 찾으라니. 몇 번이나 얘기해줬잖아. 왜 내가 힘든지. 그걸로는 이만큼 힘들면 안 되는 거야. 더 구체적인 드라마가 있어야 하는 거야. 좀 더 사연이 있었으면 하는 거야. 이미 이야기했잖아. 혹시 흘려들은 거 아니야. 이겨낼 수 있는 건 흉터로 남지 않아. 세상과 부딪히는 건 내 몫이 아니었나 봐. 세상에 알려지는 건 내 삶이 아니었나 봐. 다 그래서 힘든 거더라. 부딪혀서 알려져서 힘들더라. 왜 그걸 택했을까? 웃긴 일이다. 지금껏 버티고 있었던 게 용하지. 무슨 말을 더해. 그냥 수고 했다고 해줘. 이만하면 잘했다고. 고생했다고 해줘. 웃지는 못하더라도 탓하며 보내는 말아줘. 수고했어. 정말 고생했어. 안녕. 연합뉴스 생전 인터뷰에서 심경 고백한 종현 이젠 행복해져야겠어요. 샤이니 종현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에 팬들이 충격에 휩싸인 가운데 그가 과거 행복에 대해 이야기한 인터뷰 내용이 전해졌다. 황효정 기자, 하요중 인사이트, 고.